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양특례시장 이동환입니다. 아, 고양시를 늘 세계 제일의 도시 만들겠다는 그 하나의 마음으로 우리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 지금 일하고 있는 이동환입니다. 앞으로 고양시가 새로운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경제자유구역 이번에 지정이 돼서 어, 향후에는 우리가 베드타운이 아니라 어, 경제로서 우리가 자족도시가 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지금 민선 팔 기를 맞은 지 육 개월 지났죠?
예, 맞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정말 바쁘게 보냈습니다.
네, 네.
뭐 저 자신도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이 어떻게 지났는지 모를 정도로.
음,
근데 최근에 이제 뭐 겨울철 되다 보니까 어, 그 겨울철 되는 거에 대비해서 이를테면 뭐 저기 제설이라든가 한파라든가 뭐 전염병에 대한 부분까지도 좀 대비해야 하는 부분이 있었고요.
네, 네.
물론 또 육 개월 동안 일어난 일들이 뭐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근데 뭐 최근에는 이제 민생안정대책회의를 열어서 우리 민생에 대한 부분들을 우선해서 고민해야 할 시간이 필요했고요.
네.
그리고 특히 우리 각 동마다 아, 우리 고양시가 동이 사십사 개 동입니다.
사십사 개동.
사십사 개 동을 뭐 이렇게 매일 다니다 보니까 기간이 무려 한 삼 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음,
그래서 긴 기간 속에 그 직접 가서 주민들을 만나보다 보니까 정말 거기에 애로사항이나 현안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거의 한 이백사 건에 해당하는 부분을 이제 바로 조치할 것과 그리고 좀 장기적으로 검토해야 하는 내용, 그렇게 해서 지역 주민들의 아주 허심탄회한 얘기를 많이 듣고 어, 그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조금 정신없이 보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사실은 그 이 시장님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 아, 이 정치 경험에 비해서 늦게 평가됐다, 시민으로부터 늦게 평가됐다, 이런 소리가 들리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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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아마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저를 그동안 활동했던 것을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이 어, 말씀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어, 막상 이렇게 이제 우리 시장이라는 것은 그냥 시험 쳐서 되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어, 여러 과정 속에 선거를 어, 하는 과정에 어, 준비를 한 십칠 년 정도 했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음. 아, 그렇습니까? 그런 평가가 나올 만하군요.
예, 그것도 다른 지역하고 달리 뭐 거기서 조금 하기 힘들면 다른 지역 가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어, 저는 오직 고양시에서 시장이라는 것을 위해서 십칠 년 전부터 계속 준비해서 네 번, 다섯 번, 바로 다섯 번째 이제 이번에 당선이 돼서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네네. 음. 네네. 음. 네. 음. 지난 육 개월 하시는 이렇게 업적을 볼 때는 어, 또 일부에서는 이런 이렇게 평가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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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상당히 크신 분이다.
음,
고양시에서 멀기에는 어렵다.
음, 음, 음.
더 큰 일을 해야 된다 이런 쪽의 얘기들도 있는데요. 제가 고양시의 연고를 입장에서는 음. 고양시에 꼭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네.
뭐 더 큰 것보다도 저는 오직 시민만 바라보고 고양시의 부분을 정말 최대한 멋지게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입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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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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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본격적으로 고양특례시에 대해서 좀 말씀을 이렇게 시청자분이랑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예. 일단 그 어, 고양시의 세부적인 계획들 이런 걸 알아보기 시작 전에 고양특례시에 갖고 있는 잠재력, 특히 경제 측면에서 잠재력 이런 거 같은 거 이런 걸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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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도시가 성장하는데 주요한 요소가 있다고 얘기하면 저는 도시 분야에서 오래 하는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일자리 분야입니다.
네. 음. 아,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교육 분야입니다.
네.
이 두 가지의 분야가 조화를 이루면 도시는 지속 가능한 성장 속에 거기 아마 발전도 더 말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그 속에 만들어지는 문화의 곳곳의 내용들이 결국은 그 사는 우리 시민들, 뭐 도시민들이 결국은 그 자부심도 가지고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네.
고양시는 왜 그 잠재력을 그렇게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제대로 발휘 못했느냐, 그건 정말 안타깝고 답답했던 부분입니다.
고양시의 자연 부분을 이렇게 역사를 그 접목시키는 이런 것이 우선적으로 과제를 추진하면서 뭐 북한 산성이라든가 이런 거를 유네스코에 등재한다든가 이런 측면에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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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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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민으로 보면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그 시민의 주역 보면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게 하거든요. 그 대목을 먼저부터 말씀해 주시죠.
음, 예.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문화재로 보면 우리 고양시가 갖고 있는 대표적으로 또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는 문화재가 뭐냐면 바로 서오능, 서삼릉입니다.
네네. 음, 네네네.
지금 현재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어, 유네스코에 등재는 안 돼 있지만은 실제로 그 문화재를 사실 또 발굴하기도 하고 복원해야 할 그런 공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복원을 해서 앞으로 그 문화재의 역사성을 제대로 이렇게 어, 보여줄 수 있는 여건인데, 최근에 우리가 북한산성이 어디 있느냐 하면 바로 고양시에 있습니다.
네네. 네. 음.
어, 우리 뭐 다른 혹시 서울에 예, 계시는 분들이 저 북한산을 이해를 할 때 마치 서울산이라고 이해를 하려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이 북한산은 고양시 산입니다.
아.
고양시의 북한산동 일 번지가 바로 우리 고양시입니다.
네네.
바로 북한산에 북한산성이 있습니다.
네네.
그 북한산성과 그리고 북한산성 오기 전에 어, 저기 탕춘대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탕춘대성의 그 다음이 바로 한양도성인데, 이 세 개의 성을 우리는 지금 이제 유네스코에 등재하기 위한 사전 그걸로 해서 세계유산 우선 등재 목록에 지금 이제 등록이 됐습니다.
네네네. 네. 음.
예.
이 대목이 특히 이제 시민들이 기대하고 또 고질병을 그 치료한다는 측면에서 어, 정부와 그 통합 하천 계획, 이거 규모가 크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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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음.
삼천이백억 규모인데요.
예, 맞습니다.
특히 그쪽 분야의 전문가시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거 좀 설, 설명해 주시죠.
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어, 이 삼천이백억의 그 액수의 규모도, 사업비의 규모도 크지만은 우리 환경부에서 하천, 통합하천 공모사업이라고 있었습니다.
네, 네. 음.
근데 그 통합하천 공모사업은 전국적으로 공모했던 내용이고, 그리고 주로 국가 하천의 기준으로 해서 많이 이루어졌는데 우리는 지금 지방 하천입니다.
네, 네. 네. 음.
근데 이 지방 하천이지만 국가 하천하고 바로 인접돼 있고, 그다음에 그 하천이 갖고 있는 그 길이 바로 북한산에서 시작을 해서 바로 한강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하천이 갖고 있는 특성을 보면 도심 하천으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어, 하천의 모습이거든요.
네. 음. 네, 네.
근데 조금 방치 내지 조금 그걸 그냥 보존이라는 걸로 내버려 둔 그런 모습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에 이 통합 하천의 개념이 이수, 치수, 친수 이런 개념에 대한 것들을 통합적으로 보고 이 하천에 대한 부분들을 개보수를 해야 되겠다 음.
음.
하는 방향으로 하천 공모 사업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그 하천에서 바로 우리 어, 창릉천이라고 하는 그 창릉천이 어, 공모에서 선정이 됐습니다.
네, 네. 네.
예,
일단 그 선정된 거에 축하드리고요.
예, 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이 고양시가 경기 북부 지역으로 독립된 자유 이렇게 지역으로 선정됐다는 것, 이런 게 좀 처음이라 그래가지고요.
음, 예, 예,
깜짝 놀랐습니다. 그 얘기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아, 사실은 지금 고양시에 예, 지금 여건에 대한 걸 조금 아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제일 그 중요하게 우리가 이제 고민되는 것이 규제입니다. 근데 그 규제 중에 수도권 정비계획법이라고 해서 수도권은 경기도, 인천, 서울 아닙니까?
음. 네네. 네네.
그 수도권 안에 있는 지역은 다 정비계획법상에 그걸 규제를 따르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 고양시 전체, 어, 전체가 과밀 억제권역, 바로 서울하고 똑같이 과밀 억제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근데 이 과밀 억제권역이 적용되면 무슨 문제가 있느냐 하면 기업들이 들어와서 자유롭게 활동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기업이 다른 데서 우리 고양시로 와, 온, 오게 되면 되려 세금이 또 중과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기업들이 들어올 여건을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이 있는 기업도 결국은 어, 그런 어려움 때문에 확장도 안 되고 더 저 어떻게 활성화시키기도 어려운 여건이다 보니까 다른 파주, 김포 이쪽으로 이제 저기 이전을 해버렸죠.
네. 음. 네.
근데 이번에 그런 것들을 다 해결하는 것이 우리 시민들의 염원이었습니다.
음.
저는 그거에 도시 전문가니까 그런 부분을 해소하는 방안을, 해소하는 내용을 이제 담아낸 것이 바로 경제자유구역입니다.
네네네. 음. 네.
경제자유구역을 하게 되면 외국계 기업도 그럼 그리고 그 대학도 그리고 알앤디 센터도 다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들어와서 그것도 어느 정도 세제 혜택도 받고 감면받을 수 있으니까요.
음.
그 금융 지원. 그리고 인적 자원에서도 우리 고양시는 인적 자원이 풍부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것이 이제 결국은 기업이 운영하는 생태계를 바로 고양시에서 만드는데 그것에 만드는 방법이 바로 경제자유구역이 된 것이죠. 음, 음, 음.
앞으로의 그 가이드라인 구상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네.
어, 예, 지금 일단은 그 아마 이월 정도에부터 본격적으로 아마 용역이 시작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용역이 되고 난 다음에 어, 실제로 한 일 년 정도 용역을 하면 그 최종 결, 정리가 되어 있는 내용 가지고 저기 산, 산업자원부에 제안을 합니다.
네, 네.
그게 산업자원부는 전국에 우리가 경기도 차원에서는 통과가 됐지만은 그 전국의 시, 십칠 개 시도에서 전부 제안서를 받아서 그걸 이제 평가하고 검토를 해서 최종적으로 어느 지역을 우리 경제자유구역 이렇게 이제 지정을 해주는 거죠.
음. 네, 네. 음. 네, 네. 음.
근데 이렇게 지정하기에 앞서서 사실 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단순히 이런 지역에 지정을 하-, 했다고 해서 거기에 우리가 원하는 기업들이 그냥 온다는 거는 보장할 수가 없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그 위치라든가 입지의 여건에 따라 선호하는 데가 있고 선호하지 않는 지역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음.
그 지역의 특성을 잘 살려야 된다는 것이 전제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우리 고양시는 입지적인 여건이 공항 가깝다는 거, 서울 가깝다는 거, 그리고 실제로 저 경제자유구역은 전국에서 아홉 개가 정도 있는데 그중에 송도 경제자유구역이 가장 그래도 어, 결과적으로 보면 성공 사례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네, 네. 네, 네.
근데 그런 지역에 못지않는 지역이 바로 고양시입니다.
네, 네. 음.
그래서 고양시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기업들을 지금 유치하기 위해서 제가 어, 지, 뭐 그전에도 발벗고 뛰어다녔지만은 어, 그런 기업 유치하는데 일 호 기업을 지금 사실은 유치를 했습니다.
네, 네.
씨제이 라이브시티와 우리가 전 세계 어, 그래도 미국 그 기업입니다만, 예, 예, 스포츠 엔터테인먼트의 세계적인 기업이 있습니다.
아. 네네. 시장님 적극적으로 그 역할을 하셨다고 이렇게. 네네.
그 기업이 에이이지입니다. 근데 그 기업하고 합작회사를 씨제이 라이브시티가 해서 지금 우리 고양시에 이제 들어오는 걸로 결정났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바로 일 호 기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시장님이 그때 과정에서 상당히 뭐 밀약 비슷하게 해가지고 어려운 과정을 했다는데 그 과정 좀 시민들을 위해서 좀 잠시 말씀해 주실까요?
예. 예. <laughs> 예.
네.
사실은 씨제이 라이브시티가 그동안 우리 고양시에 어, 다른 어떤 그보다도 이제 아레나라고 공연장을 전국에서 최대고요.
네네. 음.
어, 뭐 세계적인 그런 아레나 공연장이 이제 지금 짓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그 짓는 아레나의 규모가 실내에서 그냥 공연할 때 볼 수 있는 관객 수가 수용이 이만 이천 명입니다.
어, 상당히 크군요.
웬만한 체육관보다 훨씬 큽니다.
훨씬 예, 예, 예.
예. 근데 그런 시설에 그걸 하고 있는 과정에 사실은 저게 씨제이 그 라이브시티라고 그 업체에서도 실제로 어, 세계적인 부분의 공연과 그걸 해야 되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어, 그런 에이이지라는 업체에 대한 얘기를 하기에 그러면 같이 협력해서 만들어 갑시다 하고 이제 제가 얘기를 한 거죠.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것을 어, 하는 그 위치가 바로 우리가 이제 일본 그 우리 오사카에 가서 그 직접 협약을 했습니다.
네, 네.
어, 협약하고 그 협약 내용 속에 그냥 단순히 그 저 합작회사 만들어서 우리 고양시에서 협력을 하자는 내용도 있지만은 앞으로 우리 기업 유치하는 것도 같이 협력을 하자 하는 얘기를 거기다 담았습니다.
아. 음. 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향후에 아마 그 다른 기업들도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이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 자유구역에 어떤 산업을 주력 산업을 육성할 것인가 하는 이게 이제 굉장히 좀 관심이 높은데요.
예. 예, 지금 뭐,
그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앞으로 향후에 우리 그 경제자유구역이라는 것을 지역을 만들게 되면 어, 먼저 해야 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이오 의료 분야입니다.
네, 네. 음.
그 분야의 클러스터를 토대로 해서 이제 거기에다가 입지를 시키고 그건 이제 그 기업들을 유치할 생각이고요.
네, 네. 네.
그 기업들만 하더라도 뭐 한 오백 개 정도는 오지 않을까 하는 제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 금방 말씀드린 방송, 영상, 미디어 컨텐츠 이 분야는 사실 지금 우리 고양시의 여건 알고 계시겠지만은 지금 말, 금방 말씀드렸던 씨제이 라이브시티의 아레나가 또 있겠지만은 방송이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음.
이비에스 방송국이 와 있습니다.
네, 네.
그다음 제이티비에스 스튜디오도 와 있습니다. 엠비씨 스튜디오, 에스비에스 이런 기업들, 엠비엔까지 지금 우리 삼성에 와 있는 것 정도로 고양시의 그런 방송, 영상, 미디어 컨텐츠 분야의 그 하나의 클러스터가 K 어떻게 보면 culture 개념으로 K 컨텐츠 이 분야로 하나 육성이 될 거라고 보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반도체 중심으로 해서 에이아이 그리고 드론 그리고 지금 우리 또 준비하고 있는 유에이엠 분야, 그런 분야들이 우리 고양시에서 아마 그 경제자유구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음. 음. 네.
그러면 말씀드린 내용을 들어보셨겠지만 거의 사 차 산업혁명 분야의 어, 상당 부분이 어, 우리 고양시에서 중심이 되어서 대한민국의 신성장 동력을 어, 우리 고양시에서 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알려진 바이오 단지의 뭐 대전이라든가 전라남도 화순이라든가 포항보다는 여러 가지 여건상 사실상 고양이 더 좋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런 측면에서는 좀 바이오 단지, 바이오 그 관련돼 있는 사람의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지리 여건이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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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직접 이익이라든가 이런 것, 또 거기에 관해서 식약청이라든가 이런 데 다 또 거기 지리적으로 가깝지 않습니까, 여기에?
음, 음, 예, 예.
그런 걸 좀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아마 고양시도 어떤 면에서는 지금 금방 바이오뿐만 아니라 의료 분야가 지금 그 국립암센터가 고양시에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또 병원 조금 큰 규모의 병원이 거의 여섯 개 정도가 고양시에 다 입지되어 있습니다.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의료 분야는 굉장히 다른 어떤 도시보다도 경쟁력 있게 지금 구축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그보다 좀 더 확대돼서 지금 나가야 할 방향을 아까 말씀드린 그 기업이 들어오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인데 그걸 우리가 그동안 못 만들었죠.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이제부터는 만약에 경제자유구역이 딱 저기 지정이 되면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앞다투어서 오시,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네. 도시계획 이렇게 공학 박사로서 전문가다 생각하는 게 거기에 아무래도 특례도시, 특히 서울의 인접지역 입장에서는 교통 문제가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음,
참 이게 광역 교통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역시 오랫동안 준비되어 있으신 분이다 하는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음, 음, 음,
아, 고양시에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음.
음,
교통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 문제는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교통 문제. 아마 네. 고양시에서 서울로 출퇴근해 보면 아, 교통 문제라는 얘기가 그냥, 그냥 피부로 와닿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네.
뭐 삼십 분 거리를 한 시간 반을 가야 되는 그런 문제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이용하는 입장에서는 그 철도 노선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그 이용하는 입장에서는 불편하다는 느낌도 가질 수 있거든요.
음. 그러게요. 네네. 음.
근데 제일 그한 것이 바로 교통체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바로 그 강변북로하고 그 자유로하고 그 사이가 체증이 아주 심합니다.
음. 네네.
근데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 거기다 지하 고속도로를 만들어서 이제는 뭐 그 승용차로 만약에 저 교통을 이용한다고 생각하면 거의 한 삼십 분 정도의 서울을 그냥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생각을 갖고 지금 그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음. 네. 아. 네네.
실제로 그것은 개인적으로 판단에는 무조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워낙 전문가시니까 뭐 그렇게 평가하면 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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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래서 그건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그게 고양시 자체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 국토부, 서울시, 이렇게 경기도 같이 이렇게 협력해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 제안을 하고 있고요.
네. 음. 네. 음. 네네.
그 구간을 지금 저기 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 가양대교의 그 위치까지 와 있는 상태이고, 그걸 우리는 저기 이삼포 아이씨까지 확장해서 지하고속도로를 만들 예정입니다.
네. 네네. 음.
그래서 아마 어, 왕복 팔 차선 정도 규모로 만들게 되면 고양시의 교통은 아주 새로운 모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그 이뿐만 아니라 물론 철도 부분도 우리 그 신분당선 고양시에 유치하는 거, 그 다음에 구 호선 어, 고양으로 연장하는 거, 그리고 삼 호선은 급행이 이제 필요했기 때문에 급행 만들어가는 거, 이런 내용들을 앞으로 고양시에서 이제 지금 지티엑스는 지금 이제 완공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만 그 다른 노선을 더 확장하면 아마 교통 부분에 있어서는 더 이상 우리 시민들이 고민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네. 음. 네네. 네네. 음. 그 특히 지티엑스에 대해서 그 문의하시는 분이 많아요.
예. 예, 예.
그래서 특별히 이동환 시장님을 이렇게 오늘 모신다니까 지티엑스 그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음. 음. 예. 음. 지티엑스는 아시는 것처럼 지티엑스에이 노선입니다.
네네네.
음, 그 노선은 우리가 지금 처음에는 당초는 킨텍스에서 동탄까지 이렇게 연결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운정 지역까지 가서 운정에서 이제 동탄까지 되는 걸로 돼 있습니다.
음. 음. 네네. 네.
그리고 공사는 지금 상당 어, 진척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정도에는 완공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그, 그 완공되는 과정에 아시겠지만 삼성역 주변은 사실 그걸 바로 연결하는 것이 거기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복잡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아마 연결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삼성역까지는 아마 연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거는 뭐 지티엑스에이 노선이 만약에 지금 하면 하, 그 준공이 돼서 이용이 되면 아, 삼성, 삼성역까지는 거의 한 이십사 분?
음. 어, 그렇게 빠릅니까?
예, 그 정도면 도착하리라 생각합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삼십 분 이내에 어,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 아마 다른 어떤 교통수단보다도 제일 빠른 교통수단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네. 어, 도시 자체가 재정적으로 좀 독립이 되고 거기에 문화 자연을 좀 입히고 교통 문제 해결하고 또 사람 간에 연결하는 문제가 되면 자연스럽게 이 목적은 달성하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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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살고 싶은 도시.
예,
특히 시장님께서는 도시의 기능의 궁극적 목적은 살고 싶은 도시가 돼야 된다 하는 입장인데요.
음,
어, 도시계획 전문가로서 이 문제를 좀 이렇게 좀, 어, 좀 뭐랄까요?
예, 음, 음, 예,
이 어, 결과라든가 이런 걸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예. 살고 싶은 도시가 추구하는 방향이죠.
네네네.
어, 모든 사람들이 또 살고 싶다는 얘기는 거기에 생활하는 데 편리하고 그다음에 다른 어떤 환경보다도 어, 본인이 생활하는 과정에서 정말 충족을 시켜주는 건데, 그걸 또 전문적으로 저 표현하는 방식은 어메니티가 어떠냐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음. 네네. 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도시가 갖고 있는 특성이 제대로 살려지면 사실 살기 좋은 도시가 된다고 저는 봅니다.
음.
근데 이 고양시가 잠재력은 그만큼 충분히 갖고 있었는데 그 잠재력을 제대로 못 깨우고 못 벗긴 그런 어떤 상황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음. 네네.
지금 그것을 이제 만들어 가는데 다른 어떤 부분보다 혹시 브라질의 꾸리찌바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들어봤습니다. 네네.
그 꾸리찌바라는 도시가 어 아마 거기에 산 많은 시민들이 그 아주 좋다고 얘기합니다.
음. 음.
선호하기도 하고.
네네네.
거기는 교통, 그럼 정말 대중교통이 정말 잘 돼 있는 지역 중에 하나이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 환경, 환경도 굉장히 친환경 개념으로 접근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혹시 쓰레기 문제도 거기는 쓰레기가 자원이다 해서 쓰레기를 자원화시키는 어떤 물품하고 바꿔주는 그런 어떤 거래처까지도 만들어진 그런 도시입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 도시의 시장이 사실은 도시계획가였습니다.
음. 네.
이십 년간 그 도시를 시장으로 있으면서 지금의 브라질의 꾸리찌바라는 도시를 만드는 거죠.
네, 네.
고양시도 충분한 여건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그런 도시에 걸맞게 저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고, 지금 만약에 경제자유구역이라는 것이 토대로 해서 경제의 기업이 많이 유치돼서 일자리가 이제 풍부해지면 그 다음에 내용을 다 같이 담아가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를테면 녹지에 해당하는 그린 네트워크, 그리고 하천을 토대로 한 우리 그 저 이용을 제대로 해서 만들어진 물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블루 네트워크, 그리고 우리 스스로의 대중교통 시스템에 대한 부분들이 체가, 체계화되어서 많은 시민들이 대중교통으로도 편리할 수 있는 그런 교통 체계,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드는 기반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그거 하기 위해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면 교육 분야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음.
근데 고양시가 대학이 별로 없습니다.
네.
그래서 대학도 경제자유구역 하면서 아마 몇 개가 들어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특별히 우리가 이제 개발 개발하다면 환경 문제 소외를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환경 문제에 대해서 특별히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다는데 그 내용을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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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환경 분야는 그동안 아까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만 저 연구소의 기본 모토가 사람, 자연, 도시가 조화를 이루는 그런 사람의 도시를 만들어 가야 된다.
네네, 네. 음.
이런 말씀처럼 환경 분야가 정말 중요합니다.
네.
이번에 그 씨오피 이십칠이라고 해서 저 이집트에서 당사국 총회가 있었습니다.
네네.
그 내용이 아시겠지만은 기후변화 협약에 의해서 우리 전 세계가 이제는 혼자 그걸 노력한다고 해서 해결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구를 살리는 그런 개념으로 앞으로 가야 될 방향 중에 바로 탄소를 어떻게 최소화시키느냐, 발생을 최소화시키고 발생된 탄소를 어떻게 포집을 해서 그걸 이제 다른 어, 그걸로 유해하지 않도록 만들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음. 네네.
그래서 탄소 중립을 위한 그런 내용으로 씨오피 이십칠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장항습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네.
그걸 토대로 해서 많은 씨오투를 저 흡수도 하지만은 오투를 발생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네네네.
그래서 우리 고양시도 이제는 그런 장항습지 못지않게 또 숲도 많이 가꾸면서 그 숲 중에 도시 숲을 만드는 겁니다.
음. 네네네.
작은 숲이죠. 어떻게 보면 그 작은 숲의 이름을 저는 포켓숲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만, 그런 숲들을 많이 만들어서 탄, 그 탄소는 흡수를 하고 산소는 더 공급을 하는 그런 어떤 도시로 탈바꿈하려고 합니다.
음. 음. 음.
특히 탄소 중립을 위한 노력들은 쓰레기 문제도 있습니다. 요즘 뭐 쓰레기에 대한 것들을 얼마나 줄일 것인가 그런 부분도 있는데, 씨오피 이십칠에서 얘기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고양시와 유엔하고 같이 협력해서 만든 내용 중에 하나가 우리가 소비자의 입장보다는 생산자의 입장에서 씨오투 발생을 줄이는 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이걸 같이 병행해서 소비자도 소비자, 소비자 측면에서 탄소를 줄이는 방법에 대한 것을 같이 기반하는 계산 방법을 같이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음. 네. 음.
근데 이걸 토대로 하면 전 세계 모든 도시들이 이제는 그걸 적용해서 씨오투 발생에 대한 부분 줄일 수 있는 방안들을 모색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고양시는 그런 차원에서 지금 우리 기후환경국에서 예산도 지금 한 이백십이억 정도 예산을 정액을 시켜서 편성을 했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미세먼지라든가 탄소 중립을 위한 거라든가 그다음에 신재생 에너지를 확보하는 내용으로 지금 담아내려고 합니다.
음. 이렇게 장시간 이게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